이런 건? 이 정도? 귀여운데? 귀엽다. 이건 개. 얼마일까? 5만 원? 아, 귀엽긴 한데. 아, 얼마게?
어, 귀엽다, 근데. 25,000원.
5만 원.
좀 비싸.
응. 어, 지민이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어? 이거 우리가 내가 걸어둔 거구나.
아니, 너무 예뻐가지고.
<laughs> 조용히 말해야 돼. 벌써 좋아. 귀여워. 이게 포인트. 귀여워.
아니, 진짜 귀여워. 이 7,
이 칠부인 게 포인트. 또 내 몸에 딱 맞는 사이즈인 게 포인트. 이거는요. 뭔지도 안 말해주고.
어, 귀여워. 귀여워.
이 컬러 배색이 미친. 핑크 좋아하네. 이거랑 어디 갔어, 팔에.
이게,
야, 또 이게 포인트. 너무 귀여워. 이거랑 하나는 지금 꺼낼 순 없는데 귀여운 뭐였지?
귀여워. 자켓, 뭐지? 파타고니아.
파타고니아 자켓을. 응. 지민이까?
알프로드.
아니 귀여워. 이것도 포인트가 많지.
응.
랄프로렌의 애기 옷 아니냐고.
당신, 이거 팔에 이것도 있어.
배색이 또 다르고요.
주머니도 있어.
주머니도 있어? 개 귀엽네. 이거랑
언니가 버린 거.
응.
제가 주웠어요.
아니 진짜 귀여워. 아, 배색이 또 애기 옷 같잖아. 아, 약간 브랜디 멜빌 느낌 있으시다.
아, 근데 로고 박힘.
근데 타미.
응.
너무 귀엽고요.
귀여워. 응. 또 뭐 샀지?
이건 그냥 제가 사고 싶어서.
아, 이거 그 후뚜루마뚜루
팬츠가 귀여워요. 귀여운.
허리 쪽에 있는 패치랑. 아, 타미를 좋아하시나 봐요.
아, 제가 타미 좀 좋아해요.
<laughs> 투타미시네. 어, 얘도 타미인가? 아, 얘는 랄프로렌인가?
랄프.
아니, 지금 이렇게 슬쩍 보면 지금 멜빌 다녀오셨어요. <laughs>
거의 좋아하거든요. 아, 정말 잘 샀다.
진짜 심지어 2 플 1.
그니까. 이거 다 해봤자 7만 원도 안 되는데.
너무 잘 샀죠? 귀여워.